1위까지도 지금 노리거든요.
돌아줬고요. 팬텀 약간 런민기!
떨궜어요.
런민기가 살짝 뭐야?
자, 헬렌 런민기. 아! 공격 공격!
이거 좋죠. 헬렌 뭐요?
없어요.
헬렌의 무게감이 너무 컸습니다.
오?
코스 아직 확정인 상황이 아닙니다.
그렇죠. 공맞추 이 구간 외모와 과감하게 팬텀. 야, 직부라인으로 들어가는 선택했어요, 팬텀.
그렇죠.
1위까지도 지금 노리거든요.
돌아줬고요. 팬텀.
자, 마지막에 이 시드가 남았나요?
자, 말씀드렸었던 팬텀의 가요. 드랩 런민기는 터졌고요.
자, 함께 터트리는데요. 팬텀, 불빛, 런민기, 램공입니다.
와.
정말 팬텀 선수가 이런 경기 잘해요.
네.
예, 뭔가 지금 내가 승부를 걸어야 될 때가 맞다. 왜냐면 포인트가 좋지 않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고점이 충분히 높은 선수고.
대원의 이름이 불릴 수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숯불 돼지갈비를 대표해서 나왔어요.
자, 핑크색 대원.
과감하게.
대원 브라더 브라더.
자, 세계에서 가장 매운
아하.
아.
돼지갈비인데 이거 뒤쪽으로 약간 런민기!
떨궜어요.
런민기가 불빛을 떨궜어요.
기가 막힌 몸싸움.
자, 불빛 헬렌 밑쪽이에요.
이걸 런민기가 자력으로 1위 가겠다는 거거든요.
자, 런민기 거리 벌렸어요. 벌렸어요. 벌렸어요.
더군다나 지금 헬렌 라이트가 하위 중하위권.
이렇게 되면 런민기 대원 램공으로 들어옵니다.
본인의 경쟁자들을 본인의 손으로 처리를 하고 1위 한 느낌이 있거든요.
야, 지우쌈의 내전에서 런민기가,
이렇게 되면은 술통 구간에서 드랩 여기서 한번 나올 것 같은데요.
그쵸, 이제 나오죠.
따라가면서.
자, 바로 이 구간인데요.
자, 여기서 드랩 받고 과감하게 붙었을 때
트랩 터트립니다.
이 코스로 들어갑니다.
승부수 걸었는데 역시나 묵직하게 버텨요, 헬렌.
묵직해요. 무게감이 다르거든요. 자, 헬렌 런민기.
자, 살짝.
아, 여기서 충돌 나왔어요, 헬렌.
아! 근데 런민기도 빌드가 살짝 애매했었거든요.
자, 아직까지는 노려볼 만한 거리인가요? 런민기 좀 거리를 벌리긴 해요.
아, 흔들리네요. 헬렌 흔들렸어요. 거리 차이도 은근히 나는 거리 차이였었는데요. 침착하게 따라 붙으면서 결국 술통 구간에서의 승부수로 상대를 무너뜨렸습니다. 혹시 보거든요.
자, 마지막 헬렌 앞서가긴 합니다만 몰라요.
자, 사이드로 쭉 빠졌다가 드랩거리 최대한 안 줬고요.
공격, 공격.
이거 좋죠. 헬렌. 근데 서로 약간 빌드 꼬였을 때 회복.
자, 런민기, 헬렌 내리막
자, 익시드 같이
근데 헬렌
구간
썼고요.
도망가거든요.
안쪽 이거 어떤가요? 런민기 파고드나요?
자, 과연 런민기.
하지만 헬렌이 2대1 스코어를 만듭니다.
아하.
가왕을 한번 저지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이대로 끝나면 너무 아쉽죠. 헬렌이 드디어 한 스코어를 따라갑니다.
한 방의 승부가 결정날 수도 있어요.
자, 거리 차이가 약간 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구간. 오!
붙었는데 이걸 런민기가 일단은 이겨냈어요.
헬렌이 한번 뺐어요, 그냥. 자, 이렇게 되면은 아직 1렙에서 가장 여기
너무 붙어있어요. 너무
와, 런민기!
멀어요, 멀어요.
이거 너무 커요.
안 보입니다, 안 보입니다. 빌드도 꼬였고요.
빌드도 없어요.
아, 연속 실수까지 나왔고요.
헬렌의 무게감이 너무 컸습니다.
멀어집니다.
안정적으로 달려나갑니다.
마지막 백스트레치 구간 여기 하나 남았어요, 헬렌.
실수는 없습니다. 헬렌.
이 앞에 우승컵이 있습니다.
패패
개인전 우승 헬렌입니다.
패패 승승승 이것을 이루어냈습니다.
역스윕으로 우승을 차지했고요.
이 선수를 소개할 때 이제 개인전 챔피언으로 소개할 수 있게 됐고요. 헬렌 선수는 앞으로 더 큰 곳으로 올라가겠죠.